알아 하지만 난 착하잖아 나보다 못한 사람 눈 뜨고 난못봐 나보다 찬난 사람 아직 본적 없어 남 돕는 게내 취미생활 마냥 못난 이가 있으면 예쁘게 꾸며줘야 해 보면 알아 견적이. 딱 나와 지금 이네 경우도 내 인생 최대 고난이지만 걱정마 나는 이겨낼 거야 나만 믿어 너는 이제 곧 파퓰러 애교 떠는 방법도 시선 처리도 모두 가르쳐 줄게 오! 신발이랑 옷이랑 멋진 헤어스타일 하나하나 챙기면 너도 파퓰러 나 때문에 넌 파퓰러 잘 나가는 친구도 많이 만들고 유행어도 만들자 차당장 시작하자 갈 길이 멀리. 내 솔직한 분석과 충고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따라와줘 난 결심했어 나의 친구가 될래 나만의 사랑 어디에도 없어 나의 전공은 포퓰럴 부전공도 포퓰럴 칙칙하고 어둡다 너의 과거를 다 잊게 만들어줄게 Right now 이 몸의 도움으로 너는 이제 포퓰 러, 러. 말씀. 그저 파퓰러, please 이 모든 것 파퓰러. 중요한 건 예쁜 척, 잘나가는 척, 겉모습이 중요해. 그게 바로 파퓰러 날서. <laughs> <laughs> 하지만 절대 안될 걸. 어 웰시, 제발 그딴 식으로 생각하지 말래. 앞으로 네인생은 변할 거야. 왜? 어떻게? 이렇게 만들 거니까 <laughs> 자, 먼저 일단 헤어 이렇게 튕기는 거야 샤방 샤방 응? 샤방 샤방 자, 다시 한번 샤방, 샤방, <웃음> 샤방, 샤방. <웃음> 응. 연습하자. 자 그리고 너의 그 옷자루를 예쁜 파티 드레스로 바꿔야겠다. 자 집중해, 애비. 파티 드레스 파티 <laughs> 드레스 음, 이거 되는 거 맞아 <laughs> 내가 해볼까? 그냥 하나 사 입자. <laughs> 자 그리고 앉아봐. 이젠 마무리가 필요하겠지. <laughs> 핑크랑 초록은 어, 정말 잘 어울려. <laughs> 보세요, 미스 엘파봐. 정말 예쁘네요. 난 가야겠다! 고맙긴 말! 오 예뻐가지고! 밀어내봐도 싫은 척해도 날 막을 순 없어 받아들여봐 i d y 한 u r popular and said,